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한 주일의 새로운 생활의 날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예배 아름답게 잘 드리셨고 또 예배 속에 힘과 은혜도 받으셨으니 오늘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시작하십시다. 칼럼 진행합니다. 목표가 설정되 가슴이 설렐 때 삶은 기쁘다. 살다 힘이 없다거나 혹 지루하다거나 아니면 왠지 흥이 안 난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삶을 강하게 동기 유발해 삶의 흥미를 진진하게 할 목표, 일 혹은 상대할 대상이 없을 때도 그렇습니다. 인생이라면 누구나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거나 혹은 자신이 오랫동안 기대하던 어떤 기회가 주어지면 없던 힘도 생겨납니다. 또 자신이 가야 할 분명한 목표가 설정되어 그 목표를 이루는 것뿐 아니라 그 목표와 목적을 향해 달려갈 수만 있어도 행복해지고 힘이 납니다. 우리에게 가장 힘든 것은 내가 달려갈 분명한 목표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사명이 있다던가 아니면 특별한 하고 싶은 일이 있어 다른 어떤 희생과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고 싶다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럴 만큼 가슴을 뛰게 하는 일이 없고 또는 마음이 위축되어 어떤 일을 생각해 시작도 하기 전에 그 일에 대한 치루어야 할 대가가 나를 누르거나 부담이 된다면 우리는 어떤 일을 목표 세우기도 시작하기도 힘이 들고 삶은 더 무기력해집니다. 실패했을 때보다 더 힘든 것은 어떤 일을 다시 시작하기조차 자신이 없어질 때입니다. 기도 속의 확신도, 말씀 속의 진정한 의지도, 계획과 시작에 대한 논리와 검증도 없이 대강 생각하고 대강 기도하고 대강 계획을 세워 어떤 일을 불안하게 출발하는 것은 우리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계획을 세우는 것조차 위축되고 힘이 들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힘에 눌려 매우 지쳐 있다 생각하고 우선 영적 힘부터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은 그 어떤 것보다 말씀 속에 힘을 얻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확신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흥과 망을 깊이 통찰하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지시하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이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은 과정이나 야곱의 얍복나루 기도를 방불하는 간곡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느 날 문득 우리 삶의 현재를 넘어서는 목표가 생기고 가슴이 설레일 때 우리 삶은 기쁠 수 있습니다. 그 일은 하나님께 유익한 일이며 교회의 힘이 될 일이며 성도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고 내가 그것을 이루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결코 무너지지 않고 나를 다 쏟으리라 확신이 서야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 마음과 믿음과 실행을 유지해야 합니다. 인내 없는 완성은 없으니 목표 생겨 마음 설레고 기쁘다면 인내 끝까지 완성을 반드시 이룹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늘 우리 가슴이 무지개 보고 설레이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 은혜가 우리를 이끌어 움직여야 합니다. 공상이 아닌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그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서 하루 사시는 겁니다.